안녕하세요.
은서 너 양말 갖다 놨어?
안녕하세요. 선물고 이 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사인펜 소개 못 드렸죠? 여기 빨간색,
언니, 엄마는 수건 갖다 놓는데.
아, 니네들끼리 해.
분홍색, 검은색,
힘들어.
힘들다, 엄마.
음, 하늘색, 어, 초록색,
거부했대. 아!
여기 파란색, 여기 노란색, 여기 보라색이 있습니다.
떨어졌어.
조용히 해.
이은서 너 양말이 왜 한 짝이야?
응?
왜 한 짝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 손수건도 있습니다.
응?
손수건, 네 손수건. 손수건, 아우 시원하다. 여기 선풍기도 있습니다.
양말 너 오늘 학교에 신고 같은 거 왜 한 짝밖에 안 내놨냐고?
음,
한 짝을 엄마가 넣어놨어. 또 한 짝 어딨어?
여기
이거 한 짝밖에 없다고. 또 한 짝 어딨냐고?
A B H B 연필
얘기한 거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두 자루,
엄마, 나도 다, 다
두 자루, 여기 연필 두 자루,
찾았습니다.
여기 연두색 사인펜 있고요.
한 짝좀 갖다 세탁기에다 넣어놔야지.
아니 사인펜 말이야. 여기 동아얌,
양말 한 짝 어딨냐고?
여기
이서야, 이거 양말 안 갖다 놔.
응?
제 건데요?
동아연필도 있습니다. 운석거래. 여기 동아연필, 동아연필 두 자루 있습니다. 두 자루가 있습니다. 다음 연필 공개.
야, 이서야, 너 지갑 선물 받은 거.
응, 그것도 이따가 소개. 여긴 러브베어 연필 두 자루. 여기 색깔 노란색. 마지막으로 여기 볼펜까지. 아니요.
아이고, 시원하다.
여기 샤비 연필 두 자루가 있고요. 여기 마지막으로 볼펜까지 있습니다.
아라라라라라라라.
네, 좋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깔끔 가볍게 지어지는 지우개도 있습니다.
저기야.
어두운 지갑 줄. 지갑. 아니, 옆으로 뒤로. 뒤로 빠져. 아, 뒤로 빠져나와서 지갑 갖고 와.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원래 심하고.
언니 가르쳐줘.
여기 손수건.
응?
이건 보지.
보기.
필통 안의 모습은 제가 스티커로 꾸몄어요.
어떤 스티커네.
제가 여기 안에 스티커로 꾸몄어요. 어때요?
아,
여기 안에 이렇게 생겼고요. 뒷, 뒷부분, 윗부분.
천천히요.
윗부분 어때요? 이만, 이 만화를 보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땠는지. 저는 이거 본 적이 없어요.
저도요.
알겠죠?
네.
그럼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나,
나중에 어 다음 선물로 고고싱.
띵.
다음 선물은 딴딴 따라란 딴딴따란 지갑입니다.
아,
제 단 제가 제 친구가 준 건데 안에 뭐 들어있게요?
돈이요.
탱탱볼이 있습니다. 탱탱
던져봐요.
탱탱
제가 물어볼게요.
탱
하나가 어, 까불은 돈 생각해서 써요, 여기지.
까불. 아, 제가 원래 두 개 썼는데 하나는 누구한테 줬어? 동생한테 줬어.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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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까불까? <laughs> 미안해. 될게요.
탱탱볼에 담면 빼놓으기로 했나?
이렇게 패키. 패키.
여기, 아, 제가 왜 이걸 여기다가 뭔지 알아요? 이렇게 해야 더 깔끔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안의 모습, 공개 안의 모습.
밖에 모습. 여기 뒷면, 여기 앞면, 여기 아랫부분. 그럼 다음 선물로 가보겠습니다.
또. 네. 내 헤드.
음.
그것은
고고싱. 다음 선물은 무엇일까요?
가방.
바로바로 수첩입니다.
오늘
제 단짝 친구가 두 명, 몇 명 있는데 그 중에서 단짝 친구 두 명이 줬어요. 아, 단짝 친구가 또 있는데 단짝 친구가 한 명 더 줬어요. 바로 이건 수첩! 수첩에 제, 제 그림 실력 그런,
찍고서는 목욕해라.
응, 제가 그려놨는데 보여드릴게요.
왜 이거는 안 넣지? 이거는 밖에서 공개하자.
여기 제가 제 그림 솜씨입니다.
찍고서는 혜연아.
응. 어? 잠깐만요. 여기 제 그림. 그럼 다른 선물로 고고싱. 다음 선물은 바로바로 무엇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아까 공개했잖아요. 알겠어, 알겠어.
스콘놀이 세트!
시끄러워요.
음, 이거 제가 역할놀이 할 때 주라고 하셨어요. 그럼 이걸로 역할놀이로 방송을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다른 선물로 고고싱!
제발, 제발, 가방, 가방.
이거 세 번째 선물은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거는 목걸이, 귀걸이, 팔찌 만드는 대, 목걸이, 팔찌, 귀걸이 만드는 것입니다.
알아야.
여기 이걸 하나씩 집어서 끼워서 넣은 다음에 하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 거 있는데 없어져.
여기 있냐? 여기 없어?
앞면, 뒷면, 간장 다른 선물로 그것이 뜨 뜨르른 뜨뜨 뜨르른 야! 우리 동생이 준 강아지 인형! 진짜 귀 동생아 진짜 고마워.
고맙다, 여기. 고맙게 하라.
다음 선물은 무엇일까요? 아,
양말, 제발, 제발.
어 여기 아 여기 제가 만든 팔찌 팔찌
제 건데요?
팔찌 이거 내 거야.
제 건데요?
이거 팔, 팔찌.
팔찌요. 그리고 팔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만든 팔찌입니다, 이거.
언니, 제 거는 언제 줘요?
야, 이거 언니 거야. 언니가 만들어 놓은 거야.
어, 별.
이거 별 언니가 만들어 놓았다니까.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제가 만든 겁니다.
너무 기잖아요?
괜찮아요. 그럼 다른 선물로 고고싱. 떠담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 이거는 파셀입니다. 마, 여러분 마당에 나온 안태 아가씨죠?
네. 이거 너무 슬퍼요, 마지막 해가.
맞아요. 이거 마지막 회가 너무 슬퍼요. 여러분들 이 만화 보시면 이거 본 적 있으면 마지막 회가 기분이 어떤지 남겨주세요. 다른 여기 뒷면 잘 읽어보세요.
안녕.
파슬입니다. 다음 선물은 짠! 큐브!
응? 응? 큐브야.
이거 우리 반 쌤이 주셨는데요. 우리 반 선, 우리 반 선,
나도 줬는데? 나도 줬는데.
우리 반 선생님 주셨어요. 큐브, 큐브 심심할 때 만니까 좋아요. 그럼 다음 선물로 고고싱! 다음 선물은 우리 반의 해둘리는, 아니, 우리 반의 친구가 줬습니다. 양말, 뭐, 양, 여기 양말, 시크릿 쥬쥬 양말이네. <laughs> 여기도 시크릿 쥬쥬 양말입니다. 그럼 다른 선물로 가보실까요?
예!
고마워, 친구야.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난 라그나로크 승부하겠어. <laughs> 아, 이거 우리 아빠가 사준 베이입니다. 라그나로크 베이블레이드. 아, 그리고 잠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 찍고 올린 다음에 댓글은 악성 댓글은 no no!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주의사항 이거입니다. 베이블레이드 라그나로크로 상대하겠어! 다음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엄마가 사준 핸드크림 이거 발라볼 핸드크림. 후. 냄새 진짜 좋아요. 한번 발라볼게요.
저도 발라볼래요.
안돼. 야,
응.
가지고 아, 그만. 핸드크림 진짜 느낌이 좋네요. 이거 우리 엄마가 주신 핸드크림 진짜 좋아요.
난 진짜
다른 선, 마지막 선물로, 아니네, 마지막 선물이 아니네. 다음 선물로 고고싱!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가방이 왜 틀려?
가방입니다.
또 공개해요, 가방을.
야, 씨. 문에 열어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아, 이거 제 남자가 줬, 우리 반에 남자친구가 줬는데요.
으아!
그럼 다른 선물로 고고싱. 고마워 친구야.
고마워.
빰빰 빰빰 빠라밤. 이것도 엄마가 주신 색칠 공부 칼라. 제가 색칠, 색칠 공부 영상 제가 올려드릴게요. 알겠죠?
네.
그럼 다른 선물로 고고싱. 대망의, 아니, 마지막에 거의 다 오십니다. 따다 따다. 이거는 이거 이거 우리 동네 찢어서 하면 이렇게 잘하면 이거 이, 이거 이름에 포켓몬스터 에스지 볼케니온의 기계왕국의 비밀 에스와이지. 이 책 진짜 재밌어요. 사주신 엄마 진짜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전화할게.
응. 마지막 선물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휴대용 선풍기.
엄마, 언니가 고맙대.
아빠가 사줬는데 너무 시원해요.
엄마가 응이라고 했어.
그럼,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끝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나야?